부자는 돈을 써서 시간을 아끼지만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써서 돈을 아낀다. 그래서 가난할수록 더 바쁜 것이다. 성공의 문을 열기 위해서는 밀든지 당기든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잘 살고 싶다면서, 부자가 되고 싶다면서, 꿈을 이루고 성공을 하고 싶다면서 왜 나는 그대로인가? 내가 이러고 있을 때 누군가는 하늘 높이 비상하고 있지 않는가? 도대체 무엇을 기다리는가? 무엇 때문에 주저하고 망설이는가? 나도 할 수 있다. 못하는 것이 아니고 안 하는 것이다. 바꾸자. 그래야 변한다. 변하자. 그래야 바뀐다. 남이 나를 바꾸면 상처가 되지만 내가 나를 바꾸면 실력이 된다. 성공의 최우선 조건은 자신을 이기는 것입니다. 자신을 이기지 못하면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꿈이 좋아도 소용없습니다. 자신을 이기는 능력을 기르세요. 그래야만 성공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남을 이기면 일 등이지만 내가 나를 이기면 일류가 됩니다. 이왕 하는 것 간절함과 절심함으로 과감히 해서 누군가의 신화가 됩시다. 내 생각이 머무는 곳에 내 인생이 있습니다. 아침에 벌떡 잠에서 깨어나게 만드는 꿈을 가지고 있는가? 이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없다면 당신의 주변을 돌아보아야 한다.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 꿈을 꾸는 사람과 꿈을 잃어버린 사람이다. 많은 사람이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다. 삶이 꿈이고 꿈에서 삶이 시작된다. 설령 이루어지지 못하더라도 꿈을 꿀 수 있다는 자체가 행복이고 축복이다. 찰리 해리스는 이런 말을 남겼다. 꿈이란 당신이 잠에서 깨어나면 잃어버리, 잊어버리는 그 무엇이 아니라 당신을 잠에서 깨우는 그 무엇이다. 오늘 곰곰이 생각해보자. 당신은 오늘 자면서 꿈을 꾸는가 아니면 깨어나 꿈을 꾸고 있는가? 딩동 행복 배달입니다. 하려고 하면 방법이 보이고 하기 싫으면 변명이 보입니다. 인생은 팔자나 운명 따위가 결코 아닙니다. 나 자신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좋은 태도가 인생이 됩니다. 행복한 사람은 표정이 밝고 잘 웃습니다. 불행한 사람은 어두, 얼굴이 어둡고 잘 찡그립니다. 잘 되는 사람은 적극적이고 긍정적입니다. 잘 안 되는 사람은 소극적이고 불평이 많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낙천적이고 희망적입니다. 실패한 사람은 비평적이고 이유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태도가 그 사람의 인생을 만들게 됩니다. 힘들더라도 웃음을 잃지 말아야 하고 어렵더라도 희망을 놓치지 말아야 하고 잘 안 되더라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야 합니다.
숙제하듯 살지 말고 축제하듯 살자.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다. 어리석은 이는 그것을 마구 넘겨버리지만 현명한 이는 열심히 읽는다. 단 한 번밖에 인생을 읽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인생이 무조건 즐거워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 두 번째 인생이란 없기 때문이다. 돈이 많든 적든 명성이 높든 낮든 누구나 공평하게 단 한 명, 한 번의 인생만 살 수 있기에 지나버린 시간은 물릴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다. 그러니 왜 나는 부자가 아닐까? 왜 나는 유명해지지 못할까? 라고 고민하기 때보다 왜 나는 지금 즐겁지 않는가에 대해 더 많이 고민해야 한다. 하루하루를 즐겁게 사는 사람들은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이들은 반드시 돈이 많거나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다. 오히려 평범하고 소박하지만 자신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삶에 대한 만족과 행복을 더 많이 느낀다. 이들은 쉽게 자신의 삶과 다른 사람의 삶을 비교하지 않고 먼 미래에 있을지도 모를 행복이 아니라 지금 이곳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삶을 즐기는 사람들이다. 인생을 즐기는 사람들은 또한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소중한 일이며 성, 정성을 쏟은 만큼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믿음을 갖고 있다. 이 믿음 덕분에 마음의 평온과 즐거운 삶을 덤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반면 자신의 삶에 만족, 만족하지 못하고 항상 자신보다 높은 곳만을 바라보는 사람은 흔들리는 바위에 앉은 것처럼 요동치는 욕망과 불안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다. 단 한 번뿐인 인생, 무엇을 하더라도 억지로 마지못해 하지 말고 즐기면서 신명나게 합니다.